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관리본부장은 지난 11월 30날 법원에서 재판을 받았는데 그 재판 결과에 따라서 이 김용이 지금 법정 구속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동규 전 본부장의 증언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징역 5년을 선고받은 김용은 지금 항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유동규 본부장이 최근에 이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하고 이런 과정을 겪었는데 그 지난번 11월 30날 재판 끝나고 난 뒤에 이 주간조선이 그러니까 유동규 본부장과 인터뷰를 계속했습니다. 그 내용은 그 당시 인터뷰가 재판에 영향을 미쳤던 그 결과, 그러니까 그동안 이 유동규가 남욱 등으로부터 돈을 받아가지고 김용에 전달했는데 이 돈이 전달처, 용처, 사용 어디 했나 막 이런 것을 쭉 묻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교통사고가 났고, 그래서 지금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자, 교통사고 난 이후에도 유동규는 그 내용이 다 맞다 이렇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사고 전후로 해서 인터뷰한 내용인데 이걸 주간조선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핵심은 이 유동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자신과 김용, 정진상은 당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걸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을 위한 도구였다 이렇게 말했고 수혜자는 최종적으로 이재명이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재명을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 형제처럼 움직였던 이 세력들, 나중에 본인이 맨 처음에 감옥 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김용이나 정진상, 이재명 쳐다보지 않고 딱 선을 그어가지고 이 모든 것은 유동규가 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게 변호사들도 이 자신을 위해서 변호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을 위해서 뭐 정보를 들으러 왔더라 이걸 보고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이제 유동규가 이 진술을 달리한 겁니다. 어쨌든 이 사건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자, 이재명이 몸통이다 하는 것을 자, 유동규가 지난번에 김용 1심 재판 전후로 해가지고 한 내용들입니다. 이걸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판결은 2021년 4월에서 8월까지 민주당의 대선 경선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 김용이 유동규에게 자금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고, 자, 이것을 대장동 개발로 이익을 본 남욱에게 유동규가 말을 하니까 그래서 네 차례에 걸쳐서 8억 4,700만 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번 법원 판결에서 유동규의 증언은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동안 김용은 혐의를 전면 부인해 왔으나 결국 법원은 유동규의 증언에 대해서 신빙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11월 30날 판결 이후에 수차례 걸쳐서 주간조선과 유동규가 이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2021년 4월 달에 김용에게 돈이 건네진 배경 등을 상세히 이제 설명하다가, 그러다 나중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그 교통사고 난 이후에도 자, 이걸 확인을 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12월 5일이죠. 교통사고 이후에 병원 치료를 위해서 이송되는 상황에서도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인터뷰 내용을 재차 확인했는데, 지난 12월 5일 날 저녁 8시 30분경에 자, 이 고속화 도로에서 탑승했던 승용차가 자, 8.5톤 화물차가 부딪히면서 사고를 났는데, 그 이후에도 그 진술은 계속해서 일관되게 이어가고 있고, 또 그리고 본인도 거기 병원에서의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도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그동안 이재명 측으로부터 수사를 받다가 의문사를 당했던, 뭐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이런 다섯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이재명과 관련해서 진술을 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자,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주간조선 기자가 묻습니다. 민주당의 대선 경선 기간에 김용이 정치 자금을 무슨 명목으로 요구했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나와 정진상, 김용의 목표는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것이었는데 돈 없이 어떻게 선거를 치르나 당연한 요구로 생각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2021년 4월쯤에 김용이 자금이 필요하다면서 나에게 돈을 만들어 달라고 했고, 자, 대선을 준비하는데 호남의 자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호남 사람들은 돈 안 받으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김용 자신도 나도 미치겠다, 돈 좀 만들어 달라, 애들이 돈 없어서 죽으려고 그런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호남 쪽에서는 돈 안 주면은 안 움직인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애들이라는 표현도 썼습니다. 자, 그래서 애들이 돈 없어서 죽으려고 그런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사용처에 대해서는 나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 이야기를 남욱에게 전했는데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원래 남욱은 안양시 박달동의 탄약고 부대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부동산 신탁회사 설립 허가 편의를 요구했는데 돈 이야기를 하니까 그걸 해달라. 그러니까 그거 지금 부동산 신탁회사 설립과 부대 이전 이걸 해달라. 돈 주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돈이 필요하다는 애들은 누구인가 하고 주간조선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떤 애들인지 모르겠다. 나중에 보니까 이미 조직을 꾸렸더라. 당시에는 애들이 생고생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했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마 그 밑에 있는 이제 이 직원들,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자, 그래서 이 김용, 다시 주간조선 기자가 물었습니다. 김용은 자원봉사자들로 당시 경선을 치렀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유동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돈 요구를 나에게 왜 했겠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다. 필요하니까 요구한 것이다. 경선 자금 같은 경우는 보통 정부 보조금이 안 나온다. 자, 그래서 이재명 측은 경선 자금을 2주 만에 20억 원을 모아가지고 돈이 충분했다고 주장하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 나도 궁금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20억 그때 막 모금하고 시작하고 난 뒤에 계속 뭐 이렇게 시간 단기간에 걸쳐서 모금했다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누군가가 돈을 쏘아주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자가 물었습니다. 경선 당시에 정진상과 김용의 역할은 뭐였나? 이렇게 물으니까 김용은 조직 담당이고 정진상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기자가 김용은 모든 사실을 부인하고 항소했다. 증거가 부족하다는 김용 측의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나? 그러니까 이 유동규의 주장이 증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유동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최후 진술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도 죄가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다 고백했다. 내가 거짓을 이야기할 이유가 없다. 어느 순간 나에게 대장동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려 한다는 것을 깨닫고 이럴 바에 모든 것을 고백하려고 생각한 것이다. 자, 그리고 나도 죄가 있으니까 나도 나의 죄도 다 고백하고 있는데 왜 내가 거짓말 하겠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기자가 남욱 변호사가 해당 자금을 주면서 불만을 이야기하지 않았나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사업을 위해서 약속대로 돈을 준 것이다. 나는 그걸 중간에서 전달한 것이다. 남욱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대장동 사업을 몰아주었고 원했던 사업, 즉 박달동 부대 이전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주고받는 이런 관계입니다. 다시 기자가 이번 김용 재판이 끝나고 수혜자는 이재명이라고 강조했는데 그 의미가 뭔가 하고 물었습니다. 기자가. 그랬더니 이렇게 유동규가 대답합니다. 김용이 당시 경선 살림을 맡고 있었다. 이재명을 위해서 했던 것인데 당연히 돈의 종착역은 이재명이 아닌가. 당연한 것을 물으니 이상하다. 남욱이 돈을 준 것은 대장동에서 돈을 벌었고 자기 사업을 위해서 한 것이다. 누가 그 돈을 벌게 해주었나. 내가 전달해 준 돈은 누구를 위해 사용한 것인가. 당연히 이재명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다시 기자가 김용 측은 유동규 본부장이 진술을 바꿨다는 점을 강조한다. 생각을 바꾼 이유가 뭐가 있나 이렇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애초 내가 대장동 사건으로 구속됐을 때는 진술도 하지 않았다. 김용, 정진상을 정말 친형제처럼 생각했는데 면회 한 번 안 오고 엉뚱하게 내 변호사가 나를 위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을 위해서 일하는 모습을 보고 나만 죽이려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자, 그래서 처음과 다르게 사실대로 이야기를 시작한 것이다. 앞으로 재판도 솔직하게 임할 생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다시 기자가 김용 실형 선고가 앞으로 이재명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유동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내가 전달한 돈은 당연히 이재명에 의해서 사용됐는데 지금 이재명이 나는 측근이 아니라고 했지만 김용과 정진상은 측근이라고 자기 입으로 인정을 했다. 이재명 관련 다른 재판에서도 결국 이재명에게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자, 다시 기자가 돈을 준 정황을 쇼핑백을 옆구리에 끼우고 나갔다. 또는 김용이 반바지를 입고 모기에 많이 물렸다. 아주 구체적으로 이런 증언을 했는데 그런 디테일까지 어떻게 다 기억할 수 있나 하고 이제 기자가 물으니까 유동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린 시절 학교에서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 그러니까 흔하게 일어났던 일은 잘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특별한 상황은 다 기억이 난다.
어릴 적 기억 가운데 수십 년이 지나도 기억이 남는 것이 많다. 광교에 모기가 많다지만 아파트에만 있으면 모기에 물리지 않는다. 그런데 김용은 돈을 전달할 때 공원에서 반바지를 입고 있었다. 그러니까 모기에 물린 것이다. 그런 특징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내가 기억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김용 측에서는 시상 돈을 받을 수 없었다며 증언이 틀렸다고 주장하고 있다. 기억이 부정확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생각하나? 이렇게 이제 유동규 물어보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기억이 나는 것만 솔직히 말한 것이다. 그러한 행동에 발을 담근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 솔직하게 기억나는 대로 말을 한 것이다. 웬만한 것은 이 검찰에서 다 동선을 파악해서 특정을 했다. 검찰이 어느 정도 시기를 특정해서 특히 카드 사용 내역 등을 토대로 김용의 동선을 다 파악했다. 김용이 아니라고 돈을 받아온 곳에 가지 않았다고 하지만 거기에 갔던 기록이 다 나와 있는 것이다. 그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법원이 이번에 형을 확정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재명의 혐의, 그러니까 김용이 구속됐지만 그 몸통은 이재명이다. 정진상도 아니고 오로지 이재명이다. 자, 이재명을 위해서 썼다. 이재명 승리를 위해서 한다는 것을 초지 일관되게 유동규가 밝히고 있습니다. 자, 유동규 씨는 앞으로 이 교통사고 이제 후유증에서 벗어나서 다음 주 재판부터 참석 출석한다고 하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진술하겠다고 합니다. 자, 전달한 돈이 당연하게 이재명을 위해서 썼다는 것. 그리고 이 법원도 검찰이 그동안 이 김용의 동선까지 다 파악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판결을 내렸다고 해서 자, 본인은 하나도 의심할 게 없다. 더욱더 앞으로 확실하게 증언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갈수록 이재명은 첩첩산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그야말로 난리가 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유동규가 다치지 않고, 크게 다치지 않고 이렇게 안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만 해도 큰 다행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같이 하게 됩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